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우일우, 우일우입니다. 그러나 <laughs> 지금 우리 주둔지 바로 앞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봐온 적들과는 비교가 될 정도의 많은 적들이 모여 있다. 너희가 겁을 먹을까봐 이 사실을 숨기 자는 말도 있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줄를뵐 수는 없다 적들을 구하라 그리고 들어라 소설은 바람 앞에 덧붙인 아니 이미 꺼져버린 촛불일지도 모른다 어쩌면 그대들이 이 나라의 마지막 군인일지도 모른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 싸우는가 이겨라 너희가 죽지 않으면 내가 죽지 않는다. 너희들이 죽지 않으면 너희 가족이 죽지 않는다. 너희가 죽지 않으면 조선이 죽지 않는다. 나에게는 너희가 조선이다. 그러라 전투에 우리는 단한번도희습을 당한 적이 없다. 우리가 원은 시간이 없다. 전군, 지금 당장 출격하라.